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형벌 대속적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심으로 모든 죄를 처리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구속사역으로 사탄의 세력에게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의 성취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사탄의 통치를 무력화, 즉 무장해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의 성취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힘입어 귀신들을 쫓아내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귀신들의 왕인 사탄을 결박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사탄의 나라의 멸망이 시작된 것입니다. 십자가 사역의 성취는 사탄의 결정적 패배와 무력화로 인해 사탄의 나라가 멸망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으로 죄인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으로 사탄의 권세에 사로잡힌 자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주권적으로 죄인들을 부르시고 깨끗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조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사역을 굳게 믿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